자, 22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로그 함수 위의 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고 합니다. 이때 지수함수는 y는 2x예요. 그러면 아까 로그 함수였던 요 놈과 지수함수인 요 놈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죠. 그쵸? 역함수. 자, 그러면 이 y는 2x의 그래프와 y축의 교점을 C, 그 다음 로그 함수인 요놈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을 D라고 했을 때 사각형 ABCD의 넓이는 P분의 Q라고 합니다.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래요. 단 P와 Q는 서로소인 자연수이다. 즉 기약분수로 나타내서 더해달란 얘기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일단 지금 얘가 점 A를 지나면서 4,2를 지나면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근데 요 y는 2의 x제곱 그래프와 y는 로그 2의 x 그래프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. 자, 그럼 요 놈의 기울기는 1이잖아요. 그리고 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둘은 수직입니다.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니까. 됐어요. 자, 그럼 결국 요 점 A와 점 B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었단 얘기죠. 요렇게. 됐어요. 그럼 점 A의 x좌표와 y좌표의 위치를 바꿔서 점 B는 2,4라는 좌표를 갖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점 D는요. X축과의 교점이잖아요. 로그 함수에. 그럼 x가 1일 때 y가 0일 거고요. 그 다음 점 C는요. 요 지수함수의 y축과의 교점이니까 x가 0일 때 y가 1이 되어줄 겁니다. 여기까지 됐죠? 그쵸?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어떻게 넓이를 찾을 거냐. 요 삼각형 넓이 있죠? 요 삼각형 넓이를 찾아줄 거고요. 거기서 요 삼각형 뺄 거고요. 그 다음 요 삼각형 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요 삼각형 넓이 뺄 거예요. 됐어요. 그럼 전체 삼각형 넓이부터 구해야 하는데 아까 4,2를 지나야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y-y1 기울기 마이너스 1에 x-x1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어주겠죠. 그래서 y절편 6이고 x절편 6입니다.
돼요. 그럼 삼각형 넓이라는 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이 되겠죠. 여기서 1번, 2번, 3번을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얘부터 계산합시다. 계산하면 18이죠. 자, 1번부터 구해볼게요. 자, 1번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요 길이는요. 전체 6에서 요만큼 1을 빼는 거니까 5입니다. 높이는요. 요놈의 x좌표와 같을 거니까 2죠. 그래서 5 곱하기 2가 되면서 5가 나와줍니다. 그 다음 2번은요. 아까 1이고 요 길이도 1이니까 1이랑 1 곱한 거 2로 나눠주면 되겠죠. 자, 다음 3번은요. 1번 넓이랑 같겠죠. 왜냐면 요 길이 5고 요 높이는 또다시 2일 거니까. 그래서 5가 나와줍니다. 자, 그러면 18 마이너스 얘네 셋을 더한 2분의 21인가요? 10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그냥 쓸게요. 그럼 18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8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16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서 2분의 15가 나와줍니다. 더 이상 약분 불가하죠. 서로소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P가 2였던 거고 Q가 15였던 거니까 P 플러스 Q라는 건 17이었다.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죠.